말 한마디 못하고 이별하신 가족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 순간의 안타까움은 오래 남아요. 그래서 저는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삼십 년간 병원 현장에서 임종을 함께 해온 내과 전문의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진료해온 환자는 수천 명이 넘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이 아팠던 순간들이 있습니다. 바로 준비되지 않은 이별을 맞이하신 가족들을 볼 때입니다. 어떤 분들은 마지막 며칠을 병원에서 보내면서도 정작 그 순간이 임종 직전이라는 걸 전혀 모르고 계셨어요. 그래서 마지막 인사도 하고 싶었던 말도 전하지 못한 채 이별하게 되죠. 반면에 미리 준비하신 가족들은 달랐어요. 마지막까지 손을 잡고 따뜻한 말을 전하며 평온한 이별을 맞이하셨습니다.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삼십 년 넘게 현장에서 지켜본 저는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가족이 알아야 할 마지막 신호들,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만약 지금 아픈 가족이 계시거나 언젠가 마주할 순간을 준비하고 싶으시다면 이 내용이 반드시 필요할 거예요. 공감되셨다면 댓글글 남겨주세요. 이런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실제로 제가 최근에 진료한 환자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몇 해 전 저희 병원에 육십구 세 아버지를 돌보던 큰딸분이 계셨습니다. 아버지는 당뇨와 고혈압을 앓고 계셨지만 평소엔 혈당 관리도 잘 하시고 약도 꼬박꼬박 챙겨 드시는 분이셨어요. 가족들도 아버지가 아직 건강하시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아버지가 자꾸 피곤해 하시더라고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단순한 노화나 날씨 때문이라고 생각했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면서 아버지의 상태가 급격히 달라졌어요. 하루 전까지만 해도 의식이 또렷하셨던 아버지가 갑자기 말을 잃고 손을 잡아도 반응이 없자 가족 모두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응급실로 모셨지만 이미 전신 상태가 많이 악화된 상황이었어요. 알고 보니 이미 임종 직전 단계에 접어든 상황이었습니다. 그제야 뒤늦게 가족들이 모두 모였고 결국 마지막 인사는 마음속으로만 나누게 되었죠. 큰딸분은 그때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조금만 더 일찍 알았다면 준비할 수 있었을 텐데 하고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드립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가족의 건강과 평온한 이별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정보를 꼭 알아야 하는지 알게 됩니다. 이렇게 작은 신호만 알아도 준비된 이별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임종이 가까울 때 나타나는 다섯 가지 신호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수면 시간이 길어지고 반응이 둔해지는 것입니다. 임종 전 일주일에서 한 개월 전부터 수면 시간이 현저히 길어지고 깨워도 반응이 거의 없게 됩니다. 많은 가족분들이 이 증상을 단순한 피로나 노화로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건 몸의 기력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국내 종합병원 사례 기준으로도 수면 시간 증가와 기력 저하가 가장 먼저 나타나는 공통점으로 보고됐어요. 정혜순 칠십사 세님은 평소 대화도 잘 나누시던 분이었는데 갑자기 하루 종일 잠만 자시고 반응이 없으셨습니다. 가족들이 처음엔 감기라도 걸리신 건 아닌가 걱정했지만 며칠이 지나도 계속 그 상태가 이어졌어요. 이럴 때는 깨어있는 시간에 맞춰 가족이 말을 걸고 손을 잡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해서 깨우려고 하지 마시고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르시되 곁에서 지켜봐 주세요. 단순한 피로로 오해하고 지나치면 임종 준비 시점을 놓칠 수 있어요. 요즘 가족 중 누군가가 유독 잠이 많아지고 대화가 줄었다면 혹시 신호일 수 있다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 신호는 호흡이 달라지고 그르렁거리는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체인 스톡 호흡이라 불리는 불규칙한 호흡 패턴이 나타나요. 숨을 쉬다가 갑자기 멈췄다가 다시 쉬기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목에서 가래 끓는 듯한 소리가 지속적으로 나게 되죠. 이 소리 때문에 많은 가족분들이 놀라시는데 사실 이건 임종이 가까워졌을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사십팔 시간 내 임종과 관련된 대표적인 징후로 다수 연구에서 공통 확인됐어요. 박정순 팔십 세님은 마지막 이틀 전부터 숨을 멈췄다 쉬기를 반복하셨고 가족은 단순 호흡곤란으로 오해하셨습니다. 응급실에 가야 하는 건 아닌지 산소 호흡기를 써야 하는 건 아닌지 많이 걱정하셨어요. 하지만 이때는 놀라지 마시고 편안한 자세로 호흡을 도와주시면 됩니다. 필요시 의료진의 도움을 요청하셔야 하지만 과도한 응급처치는 오히려 환자에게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이 소리는 환자가 고통스럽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 혹시 이 같은 숨소리를 직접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 신호는 의식 혼탁과 섬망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평소와 전혀 다른 갑작스러운 말투 변화, 헛것을 본다고 말하는 환각 증상, 예민하고 불안한 반응 등이 대표적인 증상이에요. 어떤 분들은 갑자기 누군가를 찾으시거나 이미 돌아가신 분을 부르시기도 합니다. 또 평소 알아보던 가족을 알아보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대한가정의학회지 발표에 따르면 말기암 환자 중 팔십칠 점 팔 퍼센트가 사망 삼 일 전 섬망 증상을 보인다고 했어요. 김영만 칠십오 세님은 마지막 며칠간 갑자기 다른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고 벽을 보면서 누군가와 대화하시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가족들은 치매가 갑자기 심해진 건 아닌가 걱정하셨지만 이건 섬망이라는 일시적인 현상이었어요. 이럴 때는 놀라지 말고 조용히 곁을 지켜주세요. 환자의 현실감을 돕기 위해 부드러운 목소리로 대화하시고 안정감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섬망은 치매와 다른 일시적 상태이며 임종의 전조일 수 있어요. 예전과 전혀 다른 말이나 행동을 보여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 신호는 대소변 실금 또는 혈뇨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몸의 전체적인 기능이 약해지면서 괄약근도 약해지고 대사 기능이 저하되면서 배설 조절이 어려워져요. 평소 스스로 화장실을 이용하시던 분도 갑자기 실수를 하게 되거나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말기 노인성 질환자 다수에게서 임종 전 이 일에서 삼 일간 배설 기능 저하가 관찰됐어요. 최은주 칠십팔 세님은 갑작스런 혈뇨와 함께 대변 실금 증상을 보이셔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 이미 전신 상태가 빠르게 저하된 상태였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환자분이 수치심을 느끼지 않도록 따뜻하게 돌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위생을 유지할 수 있게 미리 준비해 두시고 자주 확인해 드리세요. 실금은 환자의 잘못이나 수치가 아닌 자연스러운 생리현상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요. 가족 중 이런 변화를 겪으신 분 있으셨다면 어떻게 대응하셨나요? 다섯 번째 신호는 피부색이 변하고 손발이 차가워지는 것입니다. 심장의 펌프 기능이 약해지면서 말초 순환이 먼저 저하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손발부터 창백해지고 푸르스름해지는 청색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 손톱이나 발톱, 입술 주변의 색깔 변화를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해요. 임종 직전 나타나는 대표적 말초 순환 저하 증상으로 해외 연구에서도 일치 보고됐어요. 정남호 팔십일 세님은 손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지고 입술이 푸르게 변한 상태에서 가족들이 크게 놀라셨습니다.
담요를 여러 장 덮어드려도 손발이 따뜻해지지 않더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럴 때는 억지로 따뜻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환자의 손을 꼭 잡아드리며 온기를 전달해 주세요. 마사지를 해드리거나 부드럽게 쓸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는 이미 장기 기능이 빠르게 저하되고 있는 시점이라는 점을 알아두세요. 손발이 갑자기 차가워진 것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이러한 신호들을 알게 되었을 때 가족이 해야 할 마지막 준비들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환자의 마지막 시간을 더욱 평온하게 만들기 위한 준비는 생각보다 많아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마음의 준비입니다. 우선 말보다는 곁에 있기가 중요합니다. 의학적으로 청각은 마지막까지 유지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즉, 말을 못한다고 해서 모든 감각이 끊긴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환자는 여전히 가족의 목소리를 듣고 손의 온기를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손을 꼭 잡고 따뜻한 목소리로 평소 좋았던 추억이나 감사했던 일들을 들려주시면 됩니다. 굳이 큰 말을 하려고 애쓰지 마시고 조용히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환자에게는 큰 위안이 됩니다. 마지막에 곁에 있어줄 수 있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당황하지 않도록 미리 준비하는 것도 필요해요. 앞서 말씀드린 체온 저하, 의식 혼탁, 호흡 변화는 모두 정상적인 임종 과정의 일부입니다. 이런 변화들이 비정상적이라고 여기고 과도한 응급조치를 요구하면 오히려 환자에게 더 큰 고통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심폐소생술이나 인공호흡기 같은 처치는 임종 과정에서는 환자를 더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병원 의료진과 임종 가능성에 대해 충분히 상의하시고 환자와 가족이 원하는 방향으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 필요한 준비물들도 차분히 챙겨두시고 무엇보다 마음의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마지막 순간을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마지막 인사를 미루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환자가 좀 더 나아지면 그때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다고 미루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임종은 예상보다 갑작스럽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의식이 있고 대화가 가능할 때, 반응이 있을 때가 바로 그 기회예요. 반응이 없어 보여도 감정은 여전히 느낄 수 있다고 추정됩니다. 그래서 좀 더 나아지면 이야기해야지라고 미루다가 인사를 못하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오늘이 마지막일 수 있다는 마음으로 평소 하고 싶었던 말들을 전하세요. 고맙다는 말, 미안했다는 말, 사랑한다는 말을 먼저 건네시길 바라요. 이런 말들이 환자에게는 가장 큰 위로가 됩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누구에게 어떤 말을 전하고 싶으신가요? 의료진과의 신뢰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해요. 임종이 가까워지면 의료진은 치료보다는 환자의 편안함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약물과 시술을 최소화하고 환자 중심의 완화 돌봄을 시작하죠. 하지만 가족 입장에서는 이런 의학적 결정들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더 적극적인 치료를 원하시거나 다른 병원으로 옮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럴 때일수록 의료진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환자의 현재 상태와 앞으로의 경과에 대해 충분히 설명을 들으시고 가족끼리도 충분한 대화를 나누세요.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것이 환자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라는 확신을 가지시길 바라요. 의료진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으신가요? 환자 중심의 돌봄 환경을 만드는 것도 필요합니다. 병원이라는 공간은 환자에게 낯설고 불편할 수 있어요. 특히 각종 기계음, 밝은 조명, 복도에서 들려오는 소음들은 임종을 앞둔 환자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조용하고 어둡게 환경을 만들어 주세요. 또한 불필요한 대화나 소음도 최대한 줄여주시고요. 위생관리나 장례 준비 같은 실무적인 일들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먼저 지금 환자에게 가장 필요한 환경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조용하고 안정된 공간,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침대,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의 따뜻한 손길이 가장 필요합니다. 지금 내 가족에게 가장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장례 준비는 미리 조용히 해두시는 것이 좋아요. 임종 후에 급하게 모든 것을 처리하려고 하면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모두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특히 장례식장 예약, 종교적 의식 준비, 지인들에게 연락할 목록 정리 등은 미리 해두시면 도움이 돼요. 하지만 이런 준비를 할 때 가족 간 갈등이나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환자가 생전에 원했던 방식이 있다면 그것을 최대한 존중해 주시고 간단한 유언이나 마지막 소원 같은 것들도 미리 정리해 두시면 좋겠어요. 혹시 가족과 장례 방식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신 적 있으신가요? 무엇보다 환자의 존엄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환자는 한 인간으로서 존중받을 권리가 있어요. 아무리 의식이 없어 보여도 아무리 상태가 좋지 않아도 그분의 존엄성은 지켜져야 합니다. 과도한 의료 처치나 장례 준비에만 몰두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 환자가 평온하게 떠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우선이에요. 고통 없이, 수치감 없이 조용하고 평화롭게 떠날 수 있도록 감정적으로나 환경적으로나 모든 배려를 해주세요. 내 가족의 마지막이 따뜻하길 바라는 마음 저도 잘 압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지막을 원하시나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이 무거우셨을 수도 있어요. 죽음에 대한 이야기는 언제나 쉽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이 내용을 미리 알고 계신 분과 전혀 모르고 갑자기 임종을 맞이하신 분의 차이는 정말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현장에서 지켜본 결과예요. 잘못된 상식들이 우리가 마지막을 제대로 준비할 기회를 빼앗는 경우가 많아요. 마지막 인사는 꼭 하게 된다. 괜찮아 보이니 아직 시간은 충분히 있을 거야. 병원에 있으니까 안전하다, 이런 생각들 말이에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말도 제대로 나누지 못하고 눈도 마주치지 못하고 손도 닿지 못한 채 이별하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때의 후회와 아쉬움은 가족들에게 오랫동안 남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다섯 가지 신호와 가족이 해야 할 준비들을 미리 알고 계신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가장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서로에게 하고 싶었던 말을 다 전하며 따뜻하고 평온한 이별을 맞이하실 수 있어요. 제가 삼십 년간 중환자와 말기 환자를 지켜보며 깨달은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 준비할 수 있을 때 미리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돌봄이라는 사실이에요. 나중에 하겠다고, 좀 더 나아지면 하겠다고 미루지 마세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제안 드릴게요. 가족과 마지막 순간에 대해 한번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눠 보시길 바라요. 서로에게 어떤 인사를 하고 싶은지, 어떤 모습으로 보내드리고 싶은지, 마지막에 꼭 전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그런 이야기들 말이에요. 어색하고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 한 번의 대화가 여러분의 이별을 덜 아프고 더 따뜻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말기 환자에게 꼭 필요한 구체적인 간병 팁과 간병하는 가족의 마음, 건강을 지키는 방법도 자세히 다뤄드릴 예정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에게 어떤 생각을 남겼는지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